이 집도 예쁘다.
아, 차 안에서 이렇게 우리 동네 본 건 한 번도 없어서. 아이고, 아이고. 자.
제가 할게요.
아, 진짜?
괜찮아.
커피 조심, 조심.
이런 데서 하면.
자.
잘라볼게요.
여기 있는 거 잘랐어.
아니, 저 이거.
이거 써도
네.
좀 더 해야 되겠다.
삼겹살.
이런 것도 좀 찍으셨어요.
삼겹살인데 괜찮아요? 안 딱딱해 너무?
아이고, 아이고. 맛있어요.
괜찮은데요? 응. 괜찮아요.
양념은 나중에 하고. 하나 더 남았구나. 이것도 양념 해갖고 이거 먼저 먹고 하자. 이거 먼저. 이거부터 하고 맛있는 것부터 먹어야겠다. 야, 오늘 다 먹을 수 있나 이거?
쌈장 찍어야 돼.
소세지도 아직 하나 더 있어요.
진짜 맛있어.
밥 옥수수밥이야?
응, 옥수수밥.
맛있겠다.
비빔밥.
아, 날씨가 좋으니까.
옥수수 아니야, 콩이야.
콩이에요?
콩,
병아리 콩이구나.
쌈장 찍어 먹어.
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맞아요.
이거 겉에 저거 딴 거는 해야 될 거예요.
뭐가 매워? 아, 저 고추가?
이거 어떻게 할까?
이거 그냥 누르면 돼.
색깔이 다르네. 이거 때깔이 좋잖아.
근데 저것도 너무 맛있어요.
맘마 소스 여기 있다. 은정 거 여기 있다.
이거.
네, 파프리카 이렇게 좀 태워도 맛있어요.
너무 타긴 했는데.
근데 이거 벗겨져.
아, 그래요?
지가 싹 벗겨져.
옛날에 냉장고를 부탁인가? 그거 보면은 막 이거 구워가지고 이렇게 벗겨서 먹더라고요.
미카엘이 그랬지. 미카엘인가 걔가.
응, 맞아, 맞아.
근데 제가 그렇게 먹었거든요.
어, 맛있다면서요, 근데.
진짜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
목사님 도 줬어요?
그래야죠, 이제.
남편 생각.
아니, 물어봤더니 자기는 이렇게 했었던 거. 나 그냥 먹은 줄 알았지.
자.
목사님하고 사모님 같은 좀 있다고 왔어요.
아, 저 딸기 있어요? 딸기 있어요. 좀 남았어요. 저요?
이제 날 좋아가지고 둘이 놀러 다녀. 네, 그쵸.
거예요. 잠깐 뒤로 가. 살살 뒤로 가서 여기 밥 있는 데는 오지 마세요. 위험해. 치즈를 안 팔리네?
아이고, 어디 가게, 서연이?
어, 얘 안 익었다.
왜? 팬티가 꼈어?
이거 맞아.
아이고, 뭐.
나 비웃방울. 저쪽 가서 해,
비눗방울, 비눗방울.
그러니까 근데 껍데기 쪽이 아니 반대쪽으로 해요.
아, 이렇게? 안쪽으로?
그게 위로 올라와요. 근데 내가 요리하는 건 다 내 말 믿어준다 사람들이. 너무 좋아.
다른 말은 안 믿어도? 어디 있다?
여기 페가메노 박물관 있잖아.
아, 페레가몬?
아, 페르가몬.
페레가몬, 페레가몬 좀 좋아.
원래 한 거였는데 다른 거 보느냐고 페르가몬을 본 거네. 쓸데없이 무슨 내추럴 박물관.
떡 찍는 거니? 나 손 나오는 거야?
나오는 거야.
핸드크림 안 봐.
<laughs> 핸들이 말이랑 똑같아.
이거 꽃 찍어줘.
한춘이 지금 찍고 있어.
삼촌 찍고 있어, 지금. 삼촌이 찍고 있어.
먹었어요? 여보, 맥주? 네, 야. 야, 또 칠해라.
뭐야.
<laughs>
아, 날씨 너무 좋다.
너무 좋다.
진짜 너무 행복하다.
준성아, 멘트는 안 하니?
내가 한 거 보고 싶어요?
응, 궁금해.
내 채널 시작할게.
리얼로.
내 채널.
생방송. <laughs> 말할까 말까. 움찔움찔.
근데 사람이 있는 데서 못하겠다.
왜 해봐. 나름입니다.
별걸 다 한다, 진짜 별걸 다 해.
그거 생각해내기도 힘들겠다. 이거를 이렇게 하트를 해서.
나도 줘. 또 줘.
또 줄게. 머리카락, 머리카락. 우리 어떻게 <laughs> 뒤에서 하고 있어.
화이팅.
경찰이.